우리 군에서 보면요, N번방 조주빈 사건 아시죠?
예, 알고 있습니다.
예. 여기 보면 그 공범이 있어요. 이게 저기 어, name이 저기 이기하라고. 그 다음에 그 갓갓 문형욱 공, 공범 오프남이 이 이기하가 입대하는 바람에 집행유예를 받아요. 그러니까 집, 그러니까 군 재판에서 집행유예를 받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형평에 맞게 하려고 이 년 육 개월 실형을 받았는데 여기도 집행유예가 된 거예요. 이건 왜, 왜 이렇게 원래 군법이라는 게 더 엄격하게 적용되고 더 가혹한 거 아닙니까? 근데 왜 일반 사회보다 더 솜방망이에요? 아까 우리 이게 성인지 감수성이 떨어지는 건지, 이게 저기 뭐야, 통계를 봐도 형편없어요. 예? 그 팔십오 건 징역, 징역형 실형을 받은 사건 중에 겨우 일곱 건 있어요. 일곱 건. 재판받은 걸. 기소율도 작고 판결도 솜방망이고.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? 이게 혹시 이게 죄질이 조금 경미해가지고 상대적으로 경미해서 그런가 하고 제가 자료, 자료 요구됐는데 자료도 잘 안 줘요. 재판 기록을 좀 보려고. 이 부분은 좀 철저하게 우리 장관께서 조금 검토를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이거에 대해서 종감 때까지 답변을 좀 해주십시오.
군사법원 요원들이 성인지 감수성이 함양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, 그다음에 군사법원이 그 양형 기준을 사회하고 고려해서 그 이렇게 일반 법원과 맞추어서 양형 기준이 준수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